자, 형부가 집을 사려고 대출을 받습니다. 근데 이자를 얼마나 낼지 선택할 수 있어요. 많이 낸다로 선택하신 분은 뒤로 가기, 적게 낸다를 고르신 분들만 오늘 같이 정리해보죠. 이제 일월 이십구일부터 신생아 특례대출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름 그대로 아이를 낳으면 돈을 더 싸게 빌려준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위해서 이렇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누가 받을 수 있냐? 신생아 특례니까 당연히 아이가 있어야죠. 저도 저희 부모님한테는 아이인데 저희 집도 되나요? 이 년 이내 태어난 아이여야 됩니다. 그런데 발표 자료에 보면 이십삼 년 일월 일일 출생아부터 적용이라고 돼 있어요. 아니, 분명 이 년 이내라고 했는데 왜 갑자기 일 년으로 줄었을까요? 이번에 처음 출시하는 거니까 일단 기준 시점을 이십삼 년 일월 일일로 잡고 나중에 가서 이 년으로 점점 늘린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대출 프로그램은 한시적인 게 아니라 앞으로도 운영하겠다는 의미가 이 한 줄에 담겨 있는 겁니다. 자, 혼인신고 안 한 사실혼 부부도 되고 마음으로 낳은 아이가 있는 집도 됩니다. 곧 낳을 건데 지금 신청해도 되나요? 태아는 아직 안 돼요. 낳고 신청하세요. 집을 살 분들에게 대출해 주는 거니까 당연히 무주택이어야 되고요. 아니면 일 주택자인데 대환할 분들, 대환은 이 대출로 다른 대출을 갚는 겁니다. 돌려막기죠. 소득은 둘이 합쳐 일억 삼천. 어, 와이프가 작년에 휴직을 했으면 소득은 어떻게 되나요? 그럴 줄 알고 영상 다 만들어 놨어요. 자, 누가 이 대출을 받을 수 있는지는 정해졌어요. 그럼 얼마나 받을 수 있냐? 우리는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 우선 사려는 집값이 구억 이하, 면적은 전용 팔 호 이하여야 됩니다. 생애 최초면 여기서 엘티브이 팔십을 적용해요. 구억짜리 집에 팔십 퍼센트니까 대출금 육억 삼천 정도 나오겠죠? 아니요. 한도를 또 오억으로 자릅니다. 그러니까 엘티브이 팔십을 계산했을 때 오억이 넘는 집들은 그냥 대출 한도가 오억이란 얘기예요. 자, 얼마짜리 집을 사야 엘티브이랑 대출 한도를 모두 맥시멈에 딱 맞출 수 있을까요? 육억 이천오백. 근데 수도권은 전용 팔사 아파트 육억 이하 요즘 있나요? 그래서 우리는 욕심 부리지 말고 오구 기준으로 육억대 집을 찾아야 돼요. 중요한 건 디티아이가 육십 퍼센트라는 점이에요. 자, 대출 규제는 크게 세 가지가 있어요. 집값 대비 얼마를 빌려줄 거냐? 이게 아까 봤던 엘티브이. 나의 소득 대비 이자 상환액 비율 디티아이, 나의 소득 대비 원리금 상환액 비율 디에스알. 자, 디티아이는 내가 올해 버는 돈에서 주담대 갚는 돈, 다른 대출 이자를 계산해요. 근데 요즘 많이 들어보셨을 디에스알은 내가 올해 버는 돈에서 주담대 갚는 돈 플러스 다른 대출의 원금과 이자를 모두 계산해요. 그러니까 디티아이의 매운맛이 디에스알이라는 소리죠. 다행히 신생아 특례대출에는 디에스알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디티아이 육십 퍼센트가 중요하다고 한 거예요. 만기는 여러 가지로 설정 가능한데 거치기간은 아예 없거나 딱 일 년이에요. 거의 처음부터 원금이랑 이자를 한꺼번에 갚는다는 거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특례금리입니다. 사실 이것 때문에 신생아 특례대출 받는 거예요. 한은에서도 당분간 금리 못 내린다고 하는데 시중은행보다 한참 낮은 금리에 해준다는 거잖아요. 일단 내가 신생아 특례대출을 신청하면은 십 년 만기든 삼십 년 만기든 소득에 따라서 특례금리가 오 년 들어갑니다. 만약 그 오 년 안에 아이를 낳았다? 그럼 오 년 연장.
쌍둥이를 낳았다? 십 년 연장. 이런 식으로 특례금리를 최대 십오 년까지 적용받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예쁜 사랑하세요. 근데 더 낳을 기력이 없어서 특례기간이 끝났단 말이죠. 금리를 다시 올려야겠죠. 연소득 팔천오백만 원 이하인 분들은 원래 특례금리에다가 영 점 오오 퍼센트포인트를 더하고 높은 쪽은 시중은행 금리 중에 제일 낮은 수준으로 올립니다. 그러니까 특례기간이 끝나도 일반 대출보다는 싸다는 거예요. 금리는 안 그래도 낮은데 이 표를 기준으로 우대금리를 적용해서 또 깎습니다. 아까 신생아 특례대출의 조건이 이 년 내 출생한 아이가 있을 경우였잖아요. 근데 그 전에 낳은 아이가 이미 있었다면, 그러니까 출생한 지 이 년 초과한 아이가 있었다면 우대금리, 또 혹시 아이를 더 낳는다면 우대금리, 이건 중도에 적용되는 거예요. 특례기간 오 년 연장하면서 금리를 추가 인하해 주는 겁니다. 자, 청약통장 가입기간도 우대폭이 크죠. 그러니까 통장 해지하라는 사람들 다 꿀밥 먹여야 됩니다. 항목이 많지만 모두 중첩해서 받기는 현실적으로 어렵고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정도 깎이면 잘 받은 거 아닐까 싶어요. 불만이면 더 나으면 됩니다. 예쁜 사랑하세요. 자, 이제 좀 응용을 해보죠. 흥부가 이십이 년에 첫째를 낳았습니다. 이십삼 년에는 둘째를 낳았고 대출은 이십사 년 이월에 신청한 상황입니다. 자, 이 대출은 이십삼 년 일월 일일 이후 태어난 아이들이 특례의 기준이에요. 흥부네는 그 기준에 맞는 아이가 둘째뿐입니다. 그래서 특례 기간은 아이 하나에 해당하는 오 년만 적용이 돼요. 물론 첫째는 기존 자녀 우대금리 영 점 일 퍼센트포인트를 줍니다. 자, 반대로 놀부네는 이십삼 년에 첫째를 낳았어요. 이십사 년이 되고 나서 신생아 특례대출을 신청했는데 연말에 또 둘째가 태어날 예정이야. 이때는 첫째에 대한 특례 오 년, 둘째가 태어나면 또 오 년, 총 십 년 동안 특례금리가 적용됩니다. 그리고 대출 신청 이후에 추가 출생한 자녀가 있었으니까 우대금리 영 점 이 퍼센트포인트를 받죠. 이해가 되나요? 될 리가 없죠. 자, 집코노미 주민센터의 세부 요건을 올려놨으니까 와서 찬찬히 읽어보세요. 자, 한 가지 확실한 건 무조건 돈을 아낄 수 있다는 거예요. 흥부가 똑같이 오억을 빌린다고 했을 때 신생아 특례라면 한 달에 백칠십사만 원을 갚고 시중은행 대출이면 이백오십구만 원을 갚습니다. 월 팔십만 원이면 연으로 돈 천만 원 차이일 테고 이게 십 년, 이십 년 누적되면 억대가 되는 거죠. 물론 대출을 만기까지 갚기보다는 집을 갈아타면서 상환하는 경우가 많기는 하지만요. 어쨌든 올해는 예쁜 아이도 낳으시고 그 아이가 가져다주는 행운도 마음껏 누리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썰앤쳤습니다.